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몇 화죠? 16화.
네, 16화.
와.
그래도 벌써 16화 됐어.
거의 끝나가.
어.
근데 이제 일본에서 첫 데이트 하는 거잖아. 그 X가 골라준 데이트 하는 거니까.
일본은 어떤 장소를 또 섭외했는지를 모르니까.
그치. 너무 궁금해.
음, 그니까.
어, 빨리 해볼까?
빨리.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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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데이트 갔다 왔네. 되게 짧게 했다.
그냥 진짜 밥만 먹고 왔나 봐.
오, 오후 데이트 있었어도 너무 짧게 한 거 아닌가?
그니까.
맞지?
빨리 왔네. 아이.
저 이- 이렇게 딱 둘이 있네.
어.
<laughs> 유식과 지연 X들이.
응, 우리 먹을래?
근데 유식님 이제 별로, 딱 지연님한테 별로 관심
몇 시에 일어났어?
어,
나 11시?
없어 보여. 그치?
너무 밥 먹을 때부터 관심 없어 보였어.
오빠 데이트 안 가?
음.
그게.
아, 근데 지연이 왔다.
어머, 사모님.
삼자는, 삼자대면이야?
아, 검정색 편한 신발이 슬리퍼밖에 없네. 난 신발은 다 편한 거 들고 왔는데 무조건.
싸움 아니에요?
아, 진짜
어?
뭐야, 저 와중에, 저 와중에
와.
진짜 그만해.
유식 수저 놔준 거야, 포크 놔준 거야, 뭐.
야, 너네 동유럽에 갔는데
설렘, 설렘 포인트다.
근데 되게 섬세해.
벗겨졌다고?
음.
이게 딱 그 뭘 필요한지 딱딱.
원주에다 막 여기 안 보고. 어제?
그러니까 민경님이 너만한 사람이
엄청 돌아다녀.
음,
원숭이 좋아하잖아.
없어서 어떻게 딱 알고
아,
원숭이를 좋아해.
오래 만났으니까 뭐가 필요한지 바로
이 사람 별명이 원숭이.
아.
알아서 앉아있다 바로 가잖아.
근데 저런 거 해주면 안 좋아할 여자가 없지 않나?
그치. 나 민경님 마음 이해돼.
나도.
어.
아니, 뭔가, 여기 냉,
지연님 텐션 왜 이렇게 떨어졌어? 그치?
옛날에는 막 말 걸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차갑다, 지금.
그치?
응.
나 지연님 저런 표정 처음 봐.
너도. 아, 우진이가 진짜 엄청 흔들었나 보다. 그 말 자체가.
그치? 저 말은 우진님한테 지금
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잖아.
맞아.
흔들린다는 얘기인 거지?
그런 거 아닌가? 데이트가 나가는데 저렇게 표현을 안 하고 생각이 많아 보이면 사실 X한테 지금 내가 더
응. 음,
원래 오빠 앞에서는 그런
흔들린다는 걸 알- 보여주는 거잖아.
그치.
전 남자친구.
눈도 안 마주치잖아.
그니까.
원규 아웃이야, 내가 봤을 때.
룸메 찾아왔네, 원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언니만 찾게 돼.
룸메.
나도 어떡해.
근데 현지가 보통 보면 맏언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응,
아니 막 유식이도 이게 무슨
응,
성격이 좋은 건지
엉덩이에서
응,
다 현지를 편해해.
그러니까 사실 사실 말이
뭔가.
응,
그리고 되게 애정이 느껴져.
안 돼.
그러니까 되게 잘 챙겨주나 봐.
음.
그러니까 유식을 좋아하는 거 알면서도 저렇게 하는 거 쉽지 않잖아.
맞아, 쉽지 않지.
음.
심지어 미련도 있잖아.
음.
민경님은. 있는 거 알아. 어떻게 할 거야? 뭘 주러 왔나 본데?
네.
난 그냥 돌아가.
그러니까 굳이 지금 안 줘도 되지 않나?
누구, 누구세요? 누구지?
음.
렌즈통 주려고 나 떠난 거.
저걸 민경이한테 말하면 어떡해.
어떻게
현지 누나 있어? 먼저 물어봐야지.
왜 나와가지고.
이걸 왜 넘어가?
지금 어 의심되지.
바로 질투. 음. 렌즈통까지 밀리는 사이라고?
뭐야?
이렇게 가까운가?
그니까.
이러잖아.
취급받네 이건. 아이고.
귀여워.
현지랑 놀고 싶어서 왔는데 유식은 저러고 있고.
그니까.
아, 너의 눈치를 안 보는 건 아니다. 아, 알고.
찐이다, 저거.
근데 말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니까. 근데 입장 바꿔 생각하면 신경 써주는 게 맞지.
어,
만약에 현진님 X랑 민경님이랑 잘 된다 생각해봐.
그치.
어.
알셨어요?
너무 똑같은 바지가 있네?
둘은 진짜 완전 커플이야.
근데 너무 똑같아요.
진짜.
어, 그 그림체가 너무 잘
네.
어.
맞아.
제가요? 아, 아, 손수건.
그러니까. 윤영 너가.
아, 그래 저러면 안, 설렐 수밖에 없지 않나?
그니까.
알았어.
선물 사줬는데 바로 들고 나와, 막.
다, 다른 걸로 다시 사줄게요.
왜 사줘?
근데 심지어 또 빨아왔대.
아,
제가 느끼기에는
정성.
형님이 데이트 준비하셨으니까 이번엔 제가 준비.
여자들이 그냥 기분 좋은 말이 뭔지 알아.
어!
되게 많이
뭐야? 뭐야?
와, 선물,
갑자기?
네? 갑자기?
선물까지.
열어봐.
어제 선물 받아서 보답하는 건가? 와, 저 순간이 너무 센스 있는 순간이었다.
와, 막 딱 들어봤을 때.
어, 언제 준비한 거지?
난 전부터
어제 데이트하고 오늘 또 하는
진짜.
준비했어요?
거잖아.
어
뭐야?
뭐?
뭔데?
옷? 뭐야?
선물을 준비한 것도 너무 감동인데, 딱 꺼내는
내가 갖고 싶던 걸.
그냥 지나가다 만났는데 깼잖아
순간과 저 물품도 너무
어.
집에서.
장난 아니다.
아.
시계.
아, 뭘?
어머!
어!
아, 똑같은 옷도 찾은 거잖아,
어떡해.
그니까.
상상에 어떤 날
그러니까.
근데 또
태어나
아, 뭐야, 진짜.
데님 좋아해서 데님 색깔을 찾은 거야.
뭘?
아, 아, 현진님이 왜 백현님 좋아하는지 알겠다.
아, 진짜 마음에 들어요, 데님이랑.
음,
잘 어울리네 오늘.
저런 사랑을 했으니. 이 모든 순간이 완벽했다.
맞아. 멘트 하나하나, 상황,
그치? 어, 옷, 맞아. 아, 모든 게 완벽했다.
또 커플 자켓이야.
그러니까.
미쳤다, 진짜. 감동을 너무 받으니까.
아, 감동받아보고 싶다.
아, 진짜 이 남자가
어, 일본 바다 처음 보는 것 같아.
그니까. 일본 밤바다.
어.
그치?
야, 오늘 옷 색깔이 바다랑 잘 맞는데?
그니까.
그러네, 둘 다,
근데 둘 다?
어, 둘 다 약간 하늘 파랑.
어, 어, 블루 블루
생각해보니까 좀 맞춰졌어.
음.
입고 왔네, 블루 블루.
은경아 도망가.
가서 데이트를 뭔가 해서
여기서 더 하고 싶단 말 하지 말고.
그래.
뭔가 좀 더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어제 보니까 아닌 것 같다, 야.
잘해보고 싶어 하는 줄 알았는데,
했거든.
음, 음.
우진님도, 아,
근데 쉽게 마음을 이렇게 여는 게 사실 맞는 걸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기는 했었던 것 같아.
음, 민경님도 솔직하게 얘기하네.
근데 아마 오빠도 비슷할 것 같아.
너무 보여.
나도
응,
지연만 바라보고 있는 게.
어제 거기서 했던
응,
근데 여기서 민경은 눈치를 많이 보는데 직진하기도 또 이상해.
난 너랑 데이트를 많이 했었고
맞아.
맞아, 어.
응, 응,
응.
이 사람도 적극적이면 좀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좋았고 그 즐거웠던 건 맞으니까 아, 가서
응.
예.
민경이랑 또 데이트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근데 이제 항상
너무 지연이만 바라보는 게 느껴지니까.
민경님
마지막 날인데
응,
입장에서도 내가 뭘 더 한다고 이 벽이 깨질 것
어느 정도 마음이 전해져
어,
같지가 않은 게 보이는 거지.
있었어서 말을
응.
근데 또 그 와중에 또 민경님도 지금 그 미련이 있잖아.
해줬으면 뭔가 너가 진짜 여기 와서 다른 사람이랑
맞아. 유식이랑 비교했을 때도 많이 부족할 것 같아.
다른 분들을 알아보려고 했을 수도 있을
섬세하진 않아, 일단.
맞아.
어.
아,
것 같고
그거나 쟤 이러, 우진이 이러고 있으니까 그 화가, 그, 바이 바이야 이러면서, 바이 바이.
어, 근데 약간, 약간 말은 박정민 닮았는데?
사실 저는
근데 뭔가 블랙 블랙에 맞춘 것 같다.
이런 거 어떻게
어,
근데
알고 있어?
그러게.
현지는 확실하게 검은색 아니면 하얀색 입을 때가 좀 이쁜 것 같아.
어.
어.
아, 약간 톤이 확실한 거.
어,
아, 약간 파스텔 톤 이런 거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해.
어, 어.
그치?
너 개웃신잖아.
어. 아!
어!
아! 눈 아래다 너하면 얼마나 더 심쿵이야.
현지님은 지금 입이 막 귀에 걸려서 저걸 막 망치질을, 망치에 힘이 안 들어가.
지금 내가 뭐라고 했는지도 모를걸?
그럼 이미 지금 어 계속 머리는 난 유식 품에 있고 싶은데 손을 움직여야 되니까 아 또 유식이 저거 잡아준다.
아,
유죄다 유죄. 저거 나 저 소주병으로 소주병 뚜껑으로 나 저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약간 저 정도.
우리 딱 할까?
어 일단 난 이걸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또, 또 하필 또 왼손 네 번째 낙이
그러네. 지금 왼손 네 번째 낀 거야?
어. 근데 만약에 숙소 앞에서 빼면 어떨 것 같아?
갑자기? 아 빼면 합의 없이?
너가 현지야. 어, 그럼, 어,
합의 없이?
그래도 지금까지 만들었던
그럼 좀 서운하지.
뭔가 서로 X를
그래도 지금까지 만들었던
뭔가 서로
생각하면서 우리 이건
가장 놀라운
X를
조금 나
것들 중에 가장
생각하면서 우리 이건 조금
우리 둘이 있을 때 낄까 이런 식으로
의미가 있을 수도
나
좀
있고 있을 수도
우리 둘이 있을 때 낄까?
예, 먼저 좀 동의를
있고 너무
이런 식으로 좀
구하고
재밌어요.
예, 먼저 동의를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좋았습니다.
구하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유 없이 음?
이유 없이 음 이렇게 하잖아?
그럼 나는 이제 이렇게 하잖아?
약간 마음 약간 마음 어때?
약간 어 약간 마음 조금 약간 어 약간 마음 조금 될 것 같아.
어떨 것 같아? 나도.
어때? 어떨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말해줬으면 좋겠어.
나도. 어, 오히려 차라리 말해줬으면 좋겠어.
감이 좀 그러니까 빼, 빼고 들어가자.
감이 좀 그러니까 빼, 빼고 들어가자.
음. 합의를 먼저 봐야지. 밥 먹을 때.
합의를 먼저 봐야지.
어, 밥 먹을
그런
숙소까지 다
때.
건 꼭
맞지?
어.
필요할 것 같아. 어.
그래서 그거 읽자고.
아, X 속에서. 아, 현지는 모르지.
읽을 게 뭐가 있겠어?
없을 때 읽자.
아,
그 서로가 지금 X 속에서 들어본 적이 없는 거잖아.
뭐 다 불러요.
그러네. 근데 유심 진짜 온도가 다르다.
어.
현지가
그 지연님이랑 있을 때는 솔직히, 음, 그냥 약간, 아까 지연과 원규 느낌이었어.
말을 안 해. 응, 응, 응,
근데 오히려 설레는 느낌이 얼굴이 너무 잘 보여.
아, 나, 나도.
응. 어, 말도 잘해.
어, 맞아.
X 속에서 궁금하다라고 하고, 그치?
이제 얼마 안 남았네.
그러니까 왜 현지가 유식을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백현을 보면 그 섬세함과 좀 그 사람을 챙겨주는 배려, 따뜻함 이런 게
아, 그래? 어.
다르다 지현 씨랑 확실히 그지?
좀 비슷해.
아,
결이.
음, 사람을 잘 챙겨주잖아.
어 알다 이쪽이네.
음, 맞아.
남들은 놓치는 부분을, 그치?
확실히 근데 둘은 좀 둘로 이제 좁혀지죠.
머리카락 넘겨주거나.
생각보다 현지가 또 그 덜렁대는 스타일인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은 좀 안 보이고.
서- 한국에서 있을 때 보면.
어, 맞아, 맞아. 재영님은 나갔다 온 거야? 아니면 여기서, 여기서도 집, 집사야, 여기서도?
이거 진짜 들어갔어요?
그래서 커피숍 차린 거 아니야, 지금?
아, 오픈한 거야? 어, 오히려 잘 됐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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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에서 뭘 푼한 것 같은데.
어, 그래, 한국은 카페 너무 많아. 어, 잘했다.
뭐예요?
어, 현지의 마음?
뭐 제 마음이 아 윤양
왜 자꾸 현지에만 물어볼까?
그러니까.
있는 게
그냥 나 윤영이 잘 될 거니까 뭐 그 관심 쓰지 마라고 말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제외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 큰가 봐.
없다 있다 하면 예비
계속 물어보고 그때도 계속 물어보고.
그러니까.
어떻게 만났어요?
그것도 되게 이해가 안 되거든?
아, 그 여행 갔었는데 일본 여행 갔었는데 내 친구가 현지랑 이제 친구였어.
윤영님한테 하는 거는 완전 이미 100%인데. 그리고 난 두 번째로 저 얘기를 계속 어제는 유식님 앞에서, 오늘은 승용님 앞에서.
근데 엄청 막 각별한 사이는 아니었고 그래서 현지가 일본에 와 있던 거지 놀러. 아, 그래서 내 친구가 현지한테 같이 뭐 놀자 술 먹자 하고 이제 거기서 만나게 됐어.
근데 둘 다 현지를 지금 원하는 대상급이잖아.
어 되게 어디까지 만났구나.
그래서 유식님이 저번 주에는 나 오해할 것 같으니까
응?
로맨틱하게
그만해.
응.
여행지 여행지에서 만나고
근데 또 반대로 승용님도 지금 솔직히 현지님한테 미련 있는데.
어. 그리고 되게 윤영과 누가 보면 공식 커플처럼 다니는데 계속
그니까.
그러니까 되게 할아버지 이런 그러니까 규칙적이고 되게
남들한테는 현재 말 물어보고 다니면 만약에 누군가 입에서 윤영이 귀에 들어가 봐.
그치.
보면 성격도 되게 쿨한 것
그러면 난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해. 그러면 앞뒤가 완전 다른 거잖아.
지지?
너무. 응.
결혼을 하려고 했었어요. 응.
지금 누가 더 인사시켰는지 자랑하는 거야?
그니까, 야, 무슨 대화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그리고 백현님은 약간 재회해도 너랑은 안 해.
그냥 막 실제로 봤을 때 어쨌든 나도 현진이랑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니까 백현이 너를 만나가지고
현진 나랑 할 거야. 약간 이런 게 좀 있는 것
응.
실수하지 않을까 얘기는 아우 마약 같은 여자.
같아. 아, 근데 백현님도 하나만 해야지.
봐.
지금 뭐 하는 거야?
뭘, 뭘 대화가 되게 어, 저런 대화.
시계까지 서울에서 챙겨놓고 시계 깨?
진짜 미쳐버리겠네. 으아!
아!
드디어 이제
아, 내 입으로 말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현진님은 두 명을 골라준 거야?
그래 언니미가 있어.
저희가 데이트 상대
갈가발까 넌 내가 할게 약간.
빼진 않는다?
지목하는 거 있었는데
음. 성격도 시원시원할 것 같아.
내 상대를 지목해서 맞을 거랄까? 그냥 다이렉트로?
음. 시원시원하니까 방도 안 시원하고.
아, 아, 아.
어.
현이는 윤영이.
어.
원하는 사람 해줬네.
원해서 해줬네.
윤영이.
좋아한다. 미련 있어, 미련 있으니까 안 해준 거 티 났네.
어. 티 나니까. 와.
바로
누구 해줬을까? 너무 궁금해. 현지 안 했을 것 같아.
현지, 그래?
근데 쿨하게 해줄 것 같지 않아.
윤영 언니
어.
아!
입니다.
근데 윤정이 입장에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
그래, 말. 그치.
맞지?
어.
남자들은 대화하고 선택해주는 거였잖아.
맞아.
근데 들었는데 안 해주기가 뭐한데.
음.
근데 그 자리에서 선택하라고 했으니까. 오히려 더 솔직하게 해주, 해준 것 같기도 해.
많이 저를 신경 쓰고 있고
아, 근데 뭔가 원하는 사람 선택해주지
아, 근데,
어이가 없어.
않아서 오늘 밤도 뭔가
음.
나는 원하는 사람을 해줬는데
일들이 일어날 것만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늘이 이제 불꽃놀이인데?
뭡니까 이게? 그러니까 자기는 선택해줬는데 좀 억울한 거야. 너 내 마음 알면서 왜 그런 거야?
아,
재회도 원하지도 않으면서
원하는 사람을 해줬는데
그니까.
남도 방해 놓는 거고.
왜
근데 지연이 좀 나쁜 것 같아.
맞아.
마음이 약간 좀 못됐어.
아, 약간 내가 갖긴 싫은데 남 주긴 아깝다?
남주기는
약간 뭐 이런 느낌?
딱 그거 같아.
어.
딱.
아! 하늘에서 그거 대답해줄 거잖아 너야.
근데 차라리 그냥 이렇게 확실한 게 나아.
맞아.
어, 민경님한테는 좀 아쉽지만, 아, 얼마나 설렜을까?
아. 아, 저 웃는 거 봐.
너무 예쁘게 나온다. 아, 미쳤다.
진짜로.
확실하게 세게 박아버린 거잖아.
아, 진짜.
아, 찍어서
말도 더듬어 지금 너무 설렜나 봐.
아, 생각을 또 해도. 아!
아!
아! 그래, 사겨라.
이 시간 행복해라.
그래.
안 해주고 싶던데.
하, 진짜.
아, 그 전 무슨 심보야?
아니 너는 그러면서 나를
응?
좀 바로 정해주세요라고 해서
그 맞기는 한데
아니, 바로 정해주세요라고 했었어도 지연이랑 데이트하고 싶어 하는 거 알잖아.
넌 나한테 문자 한 번도 안 하는
너무 알지.
그럼 해줬어야지. 이거 저 핑계야, 뭐야.
난 미련이 있으니까.
오, 탁 말해버렸네.
어, 좋다.
응.
좋다, 원규야.
원래 매일 저런 말 안 했었잖아. 그러니까 좀 솔직하지 않았잖아.
음.
그 여기서 이제 지연이가 얼만큼 솔직하게 말해주냐에 따라 달라.
이제 또 좀 달라지겠다.
맞지?
안 가게 할 것 같아.
문자 안 와서?
그렇다고 지금 나에게 마음이 간다는 게 아니잖아.
뭐 껌 대신 닭이야?
그러니까.
난 내 기분은 아니야.
그거 말이 조금 기분 나쁜데. 얘한테 까였으니까 이제
충분히
나에게 말도 직접 금방 가는 사람도 있다.
걔랑 끝났어. 약간 이런 거잖아.
유식이의 행복을 빌고 내 행복은 왜 안 비냐?
팩폭이.
어, 이럴 땐 또 오빠미가 이렇게 여덟 살
어.
약간 뭔가 끝나니까 날 신경 쓰는 느낌이잖아.
오빠미.
맞아. 이건 맞지.
너무 맞지?
끝나기 전에 신경을 쓰는 거지 타임라인을 따지면
어.
아니지. 끝나고 나서 신경 쓴 거지.
타임라인이 아니지.
다라는 거를
지연 기억하면서 솔직히 지연님은 오전에 유식님이랑 데이트했잖아.
응.
그때 이미 알았어.
그치.
어, 저 성격상 얘가 나한테 관심 있다 없다는 누구보다 빠르게 눈치를 챈 사람이야.
응. 그치.
그러니까 민경님을 일단 그때부터 염두에 두고 있었던 거야. 그렇으니까 선택이 너무 빠르지 않았을까? 난 이제 이제 원규 흔들어야겠다.
응.
말하는 타임라인이 지금 안 맞아.
원규가 지연이 마음에 들어하고 있는 거 알잖아. 그럼 얘 타임라인이 계속 핑계밖에 안 되는 거야.
응, 너무 신기해.
그냥 지금 원규가 기분 나쁜 건 너랑 너도 재회할 생각이 없으면서 지연이랑 데이트를 시켜주지 않았어.
응.
너 뭐야? 이거잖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질투가 나서 해주기 싫었다! 이렇게 얘기해줬어야 되는데.
딱, 어, 어, 어.
그리고 마음에 지금 너랑 재회하고 싶다 말했잖아.
응,
그러면 사실 질투 나서 안 해줬어.
응.
그러니까 오빠랑 얘기해보고 싶었어.
라고 해야지.
어.
훨씬 솔직한 대화를 할 수 있어.
그러면 이 대화가 진짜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데.
얼마든지 보내는 줄 수 있는데 모르겠어.
저 표현도 좀 그래. 애초에 유식님은 지연님을 선택하겠다라고 한 적도 없어.
그치.
근데 뭘 보내주고 말고의 문제 아니야.
말고. 맞아.
그냥, 어, 그냥 자기가 지금 선택 못 받은 거에 대한 한풀이나 그냥 회포를 원규님한테 풀고 있어.
정신 차려! 맞아. 어.
원규님의 감정이 어떤지, 내가, 내가 원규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를 지금 설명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대화하면 의미가 없지, 대화의 의미가.
음. 그니까. 어, 지연님.
그러니까.
아, 초반엔 좋아했었는데, 진짜.
근데 저, 근데 저러다가 원규님도 놓친다?
그러니까.
어,
너무 이순이었어.
남자들도 거짓말을 할
어,
지금 말하는 이 자체가.
어.
원규에 대한 존중이 없어.
이제
하나도 없어.
음.
와서 갑자기
그 말이 아니잖아.
그거 아니야. 사실 이편은 해야지 하는데 오늘
진짜 지연이 미쳐버리겠네.
그러니까. 계속 변명하려고 하면,
책 좋아한다며 기승전결 모르니?
그것도 타임라인 타임라인을 바로
어?
그러니까.
잡고
책 좋아한다며.
아니야 오늘도 문자 그냥 너는 유식이랑 연결이 되면은 되면은 좋고 이렇게 하고 싶고 내 해방은 놓고 싶고였던 거야.
맞아.
맞아. 저 말이 맞아.
어, 너무 정확해.
어, 말 너무 잘했어.
어, 진짜 딱 정리가 됐다.
어, 저, 어, 저 할 말이 없어.
봐봐, 주연님 또 안경 쓰잖아. 어, 손이 바빠, 지금.
어.
내 만남을 또 막았, 막았다라는.
오늘의 싸움은 원규가 거의 어, 맞는 말만 했어.
뭔가 진짜 불필요한 말이 없었어.
응, 응.
마음도 정했고, 딱 상황 정리도 해줬고, 그치?
맞아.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그니까.
근데 승용님보다 백현님께 더 궁금해.
그래도 저한테 확신을 줄 만한 말들을
음.
원래 좀 따뜻했던 사람이었으면 X 속에서 되게 잘 써줬을 것 같아.
했었으니까 마음이 후련해졌었거든요.
근데 승용님은 잘 모르겠어.
둘 다 그 다정한 스타일이기는 한데 좀 온도가 다르, 음, 그치, 다르지.
음, 음, 맞아, 맞아.
현지님이 X룸에서 왜 그렇게 울었는지 좀 알 것 같아, 그치?
음,
힐링 줬었어요.
내가 목발 못 이길까?
진짜.
목발 못 이기지.
어,
아, 이게 서사가 다르니까.
바로, 바로.
다 닫아버렸어.
어,
목발의 감동을 깨지 마! 이러면서. 근데 현지님 조금 이제
아
음, 음, 음,
이해된다. 그치? 아, 이거가 앞에 있었어야 됐는데.
근데 왜 나한테는 또
맞아.
아, 너무
아,
안 하고
현지님 억까한 시간이 많았는데.
어,
그것까지는 아, 그래, 아, 그래? 원래 나야
6년 지났는데 왜 저래? 막 이랬는데.
어.
너한테는 1순위라고 말을 하잖아 솔직하게.
아, 근데 이런 얘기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 둘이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해.
그냥 솔직한 아니잖아.
그니까.
그러니까 둘이 친하고 케미는 좋은데 좀, 음,
어, 여자가 엮여 있잖아. 안 될 것 같아.
그냥 뭐가 솔직하다는 건지 난 모르는 거야.
음. 아니 그리고 잘 돼가는 사람한테 굳이 저런 얘기를 왜 하고 있는 거야?
통화 거 아니야? 이제 평창동 마지막 날인 거야.
혼자 가서 해결을 하든가 현지한테.
그때는 나한테 진짜 감정이 있다는 거 타고
그러니까. 솔직히 저 사람도 지금 애인이 아닌데.
응.
본 적 있다고? 어.
어, 너 많이 좋아.
아, 감정 와르르
아,
아니 나도
깨지네.
눈물 쏙 들어가, 눈물 쏙 들어가, 진짜.
그래서 어, 나도 짜증이 나는 거야.
지금 백현 때문에 눈물 나올 뻔했는데.
아,
어?
아, 진짜. 수국 지키라고.
그러니까 이제 물어보겠다. 아, 막 이제 어.
그만.
둘이 떨어져!
또 둘이 같이 가. 아니, 또 둘이 같이 왜 가?
아, 여기 수련회야?
아니 뭐 기자회견해? 어?
그러니까, 아유, 백, 뭐, 현지님 자꾸 뭐 지금 혼자 대면 하자고?
누구 누구야?
뭐 심지어 여기도 민경님.
나야.
어?
<laughs> 그림, 어, 그림 재밌네. 어, 그림 재밌다. 나오겠다.
왜?
그래서 너의 마음을 정했냐? 난 이게 궁금했고,
왜 궁금해?
마음이 왜 궁금해 너가?
어머. 그러니까 왜 궁금해?
난 너 마음을 궁금해.
그러니까.
너 내 마음 알잖아, 어쨌든.
그치? 너 마음이 뭔데?
말하지
모르겠어.
진짜
않았잖아.
그 사람 좋아하는 거?
미치겠네. 왜 그러는 거야, 와가지고.
그러면 그냥 계속 쭉 밀어주지, 왜.
좀 밀어주고 있잖아 지금.
계속 너랑 대화하자 그러면서 나 너 좋.
선택도 해줬잖아.
내가 무슨 짓거리를 해도 네가 확고하게 얘기하니까 그냥 나도 정리하겠다고 말했잖아. 쟤를 나 혼자 해?
말 잘하네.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냥 내가 밀어붙이겠지.
그래.
어.
백현님은 그 와중에도 계속 아니라고
우린 아니나 해주자 이거.
음, 음.
했었어. 그때.
나 혼자 해?
재회를 원해서 나온 게 아니잖아.
아,
재회를 원하는 마음이 있는 게
왜?
그걸 정하고 나오는 사람이 어딨니?
아니잖아.
여긴 재회 아니면 새로운 사랑이 선택하려고 나오는 자리잖아.
그게 지금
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불만을 말하는 거예요, 백현씨.
그게 불만이 아니면 뭐야?
불만이에요.
내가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자기는 다른 사람 좋아해도 괜찮고, 미련 있어 보이는 사람이 나한테 좀
음.
아, 너만의 뭐 입장이 있고 너의 행동에 뭐 이유가 있겠지.
미련 있고 싶으면 좋은데, 그렇게 아니니까 화가 난 거지. 아니, 왜 저래?
갑자기 아끼스였어?
왜? 와,
어? 일본 오기 전날에도 잡지 않았나, 현지가?
나 정리를 하자면 제가 가능성을 열어두고 왔어.
어,
맞지?
이미 근데
얘기했어. 근데
어,
너는 1, 2차 때부터
그때부터 계속
어, 나.
뭐 호감 있는 사람인데
호감 있는 사람 있다 했어.
어.
난
근데 왜 갑자기 뭐 나한테 갑자기 좋다 그러고 그래서 갑자기 마음을 표현, 표현을 하기도 했잖아.
좋다 한 적 없지. 아,
우리가 풀려서
그 후에 왠지 알아?
지연이 아까 일로 간 거야?
그
그때도 그랬잖아.
근데 또 해 뜨고.
너와 이런 상황이 아니고 이런 상황이
내 아, 여긴 뭐, 여기는 해가 약간 1.2배속으로
아,
상황이.
그렇게
그게 더 웃기게 뭔지 알아? 해가 뜨면서 조금씩 착해지고 있어.
어, 그러니까.
좀비인가 봐. 어?
예.
딱 좋다.
자, 그럴 거면.
아, 뭐 하자고? 물 꺼놓고 대화하자고?
편지 쓴 거 줄까?
편지 썼어? 진짜 써달라 그래서?
야, 퇴소해, 지금. 제외했네. 제외했어. 어, 어.
X한테
그러니까 평소에 써달라고 했을 때 좀 써주지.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
아, 아.
솔직히 저게 편지냐, 반성문이지?
근데 제 반성문처럼 썼으면 어떡해?
그래서 빽빽하게 썼을 것 같아, 빼곡하게.
진짜 그래 우진. 그래 맞아.
그래, 우진. 그래, 우진. 맞아, 맞아. 그런 리액션 할 거면은 내려오세요, 솔직하게. 뭐 공감도 안 되는 거야. 그래, 그래, 우진, 우진. 맞아, 맞아.
아, 근데 글씨가 뭐라고 쓴지 모르겠어.
좀 확대 좀 해주세요.
아니, 뭐야? 이 뭐, 뭐야? 뭐 저 뭐야?
이보, 이보로? 너무 심했었어요. 아, 그 불을 꺼가지고 편지도 못 쓰게.
아니,
아, 저런 나는 받아도 안 좋아.
난 저런 편지 받아도 기분 별로일 것 같아. 나는 이게 글씨를 좀 못 쓰면 좀 매력이 떨어져.
아,
완전 나갔나 봐, 이제 악기들이.
나간 거야?
어.
아, 불 좀 켜. 아, 진짜.
아,
연주야, 우리 다음 생에 만나자. 다음 생.
뭐야?
너무 슬프다, 그치?
다음 생에 나 박현지로 태어날게. 너 성백현지야. 너 한 번 다시 만나봐. 아, 그만하고 아, 아, 미치겠다.
아,
아,
아, 저게 6년이 지나 저 정도면 진짜 너무 사랑했었나 봐.
찐사랑이었다, 둘이 진짜.
진심이에요.
음, 진짜.
근데 승용이는 현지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나 봐.
그러게. 와,
그러니까 저렇게 말해서 꼬셔지지 않는다는 거를 아예 인지를 못하나 봐.
저런 포인트로 지금 이 환승연애를 흔든다고? 저거는 저기 어디 가연 가연에 가셔서
어. 마음에 너무 아팠던 백현님 때문에 화가 났다가 아련했다가 음.
와 갑자기 또 막 오늘 막 갑자기 막 안 보이던 이제 서사들이 막
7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아, 음, 다음 주에 뵐게요.
음.
안녕.